네, 안녕하세요. 드디어 휘닉스파크에 도착을 했고요. 이 휘닉스파크는 이번이 첫 번째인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예전에 다른 데는 많이 가봤는데 용평도 가보고 지산도 가봤던 것 같은데 이 파크는 처음인 것 같고, 보시면은 팍의 콘도는, 저는 콘도인데 콘도는 오렌지동, 그린동, 그리고 여기가 블루동인데요. 세 동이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게 걸어서 다니는 통로는 연결되어 있고 체크인은 블루동에서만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블루동이 아직 가보진 않았는데 스키장이랑 가장 붙어있는 곳이고, 그리고 이곳의 부대시설은 여기 지금 보시면은 베이커리, 치킨하우스, 일반 음식점 한 개 있고, 여기 2층에 마사지샵이라던가 이런 게 간단한 게 있고요. 이런 간단한 부대시설은 여기 블루동에만 있고, 나머지 이제 뭐 기타 부대시설은 저기 보이시는 건너편에 보이는 센터플라자에 있다고 합니다. 이 센터플라자에 뭐 당구장부터 시작해서 기타 수많은 부대시설이 있다고 하니까 오늘 저녁이나 뭐 다 가서도 소개시켜 드릴 수 있으면 한번 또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신 대로 이제 체크인 카운터가 이렇게 연결돼서 둘려 있고요. 여기가 스키장이 지금 보이질 않는데 블루동 우측편으로 있다고 들었거든요. 그래서 피닉스 호텔이랑 저 뒤편으로 아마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다시피 색깔이 blue, green, 오렌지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저쪽 이제 부대시설 건너편에 이제 블루캐니언이라고 해가지고 워터파크가 있는데 지금 실내만 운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실내 운영을 하니까 저희 동생이랑 조카들이 가서 이용을 하도록 그렇게 신청을 해놨고요. 일단 콘도 소개는 이 정도로 마치고 또 다음에 추가 영상을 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일단 안녕.